우리는 교육과 메이킹 활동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레이저 조각기는 어떤 모습일까에 대해 오랜 시간 동안 고민해왔습니다. 직접 도안을 그리고 도안을 넣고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모양대로 커팅이 가능합니다. 이미지 분석과 에이아이 컴퓨터 비전 같은 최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스마트하고 안전하게 아이들이 혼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된 제품입니다. 스마트한 레이저 박스로 메이킹 활동이 더욱 쉽게 가능합니다. 도안을 그리고 재료를 넣고 버튼만 누르면 완성! 레이저 박스가 자동으로 재료를 식별하기 때문에 초점 맞출 필요도 속도를 설정할 필요도 없이 그린 대로 커팅! 조금 더 복잡한 아이디어를 실현하고 싶다면 레이저박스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됩니다. 전문적인 디자인 프로그램을 사용하거나 레이저박스와 함께 제공되는 무료 도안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종이로 만든 램프, 쓰리디로 만든 달력, 심지어 라인 트레이싱하는 자동차까지 상상 속의 아이디어를 레이저박스로 실현해보세요. 레이저박스 프로그램을 통해 레이저 기기 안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도안의 크기를 조절하여 원하는 위치에 두기만 하면 됩니다. 스마트 도안 축출 기능으로 평면에 있는 모든 도안을 축출하여 새로운 창작을 할 수 있습니다. 레이저박스는 스마트할 뿐만 아니라 안전합니다. 뚜껑을 열면 자동으로 멈추는 안전보호장치 때문에 아이들이 혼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창작 도구입니다. 스마트한 기기, 안전함, 그리고 내가 그린 대로 커팅하는 기능까지. 저희 코리아 부광 지티씨는 메이커블럭과 모든 비즈니스 제휴 협력 관계로서 사 차 산업을 이끌어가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탁상용 레이저 커팅 마킹기, 레이저박스.